미치코 미치코예요, 미치코. 와, 이게 오케이. 쑥 들어갔구나. 무섭게 그러지 마세요. 와, 진짜 뚫고 들어오는 거 봐. 아, 이거 손절했다. 이거 저 쫓다가는 이거 게임 못 이긴다는 거 안 거예요. 아, 얘 어그로 좀 잘 끄는구나. 포기했네요. 조커예요. 가지세요. 쟁따오. 아, 자, 가지세요. 예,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눈치 없게 그걸 또 잡았네. 저 또 여기 있어요. 중앙. 이게 가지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또 눈치 없이. 불꺼 불꺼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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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하지마, 악마! 살려주세요. 이야! 아! 일로 와봐요. 없애게. 우리 저도 힐. 저도 힐, 저도 힐, 저도 힐. 저는요! 먹튀다! 저 먹튀를 잡아라! 140초 끌고 져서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왔어요. 요셉이다.
미친. 이거 안 되지. 아, 이건 판자 너무 막 줬나? 이건 판자 너무 막 줬다 내가. 첫 번째 거는 그냥 들어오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그렇다고 치는데 두 번째 거는 내가 너무 막 줬어. 일단 찍었고 힐해줘. 봤나? 이거 올 것 같아. 아, 샤먼 들었다. 다행이다. 못 봤다 그래. 기용 쓰러졌고. 이거 기용도 들려고 할 것 같은데. 씨, 깜짝이야 씨. 야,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플래시 있을 거야 이제. 아, 잘 들어왔다. <laughs> 어디서 구출해주냐인데. 아, 이거 스펠 있다. 스펠이 없나? 아, 맞네. 다음 어그로에 다 모든 걸 겁시다. 이게 뭐지, 스펠? 스펠 계속 안 써. 아, 이런. 맞아버렸네.
빼기. 저 스펠을 끝까지 안 써요. 텔이었어. 끝까지 안 쓴 게 이거 일부러 텔 들고 저 짓한 거였어요. 세상에. 이거 안 던가 말든가 버리자. 잘 쓰고 일어나라고 합시다. 자, 일어났죠? Hi. 아! <laughs> 그래도 이겼다. 와, 근데 어떻게 여기서 딱 마주치냐? 와, 그래도 이겼으면 됐지. 잘 버텼다. <laughs> 그니까 아까부터 계속 마주쳐. <laughs> 야, 사진세계 한세계 어디서 요즘에 계속 딱딱 마주치네요. 뭘 원해요? 나에게 뭘 원해? 빨리 때려요, 빨리. 쳐다봐, 쳐다봐. 쳐다봐, 안 돼! 가지 마세요! 선생님, 그러시면 안 돼요! 선생님! 플레이스토어 아닌 척 하면서 지나가는 척 하다가 제가 돌아오는 척 하다 갑자기 붙어가지고 플래시로 평타. 흔들려. 제발 뭐 나오지 마세요. 안 돼! 오지 마세요! 이씨, 눈뽕다 이 자식아! 들어와! 아싸싸! 뭐 어디 가요? 야! 야! 소화기다! 이씨! 아! 야, 야, 소화기! 아! 소화기!
I'm in love with you. I'm in love with you.